오늘도 평화롭게 듀얼을 하고 있는 발바. 일도련은 수상한 발명품을 들고 오는데.
드로우! 그리고 몬스터 두 체로 싱크로 소환!
발바, 발바, 이거 봐.
네? 뭔가요?
짜잔, 어때?
평범한 장갑 아닌지 그게 왜요?
넌 이게 평범해 보이니? 아무튼 이건 워크샵 모드 안에 있는 홀로그램 블럭을 소형화시킨 장갑이란 말씀. 굉장하지? 최고지? 천재적이지? 이것 봐.
아, 도련씨! 그건 안 돼요!
이것 봐.
어? 좀 대단한걸요? 평소에 쓸데없는 거나 만드시면서 이번엔 잘 만드셨네.
뭐라는 거야? 아무튼 이 장갑만 있다면 간편하게 어디서든지 워크샵을 볼 수 있다 이 말씀.
그래도 많이 괜찮은데요? 약간 솔리드 비전 같기도 하네요.
그 말을 들으니 확실하게 그런 느낌도 드네. 이번엔 또 뭐야?
도련씨? 저것도 도련씨가 제작한 건가요?
아마 아닐걸?
아마는 뭐예요, 아마가.
당신들을 듀얼로 구속하겠습니다.
듀얼로 구속이라고? 듀얼로 승부하면 좋다!
그걸 왜 네가 정해? 그리고 어째서 듀얼인 건데?
하지만 조건 하나 들어줘라.
뭐죠?
평범한 솔리드 비전을 통한 듀얼이 아닌 도련씨의 신발명품 홀로그램 장갑을 통한 핸드 듀얼로 승부다!
멋대로 쓰지 마!
좋습니다. 어차피 당신들이 저에게 이길 확률은 0%.
그 전에 저 로봇은 어디에 왔고 그런 걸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도련씨, 갑시다!
그래! 듀얼!
듀얼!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절대 강자의 상징, 그 모습을 드러낸다. 천하를 호령하는 힘을 똑똑히 봐라. 싱크로 소환, 왕의 영혼, 레드 데몬즈 드래곤!
공격력 2500, 3000의 강력한 몬스터들이군요. 하지만 저에게 이길 수 없습니다.
그건 어떨까?
AI 주제에 flag 세우네. 그래도 우리가 이길 거야. 스타더스트 드래곤으로 공격! 슈팅 소닉!
레드 데몬즈 드래곤의 공격, 앱솔루트 파워 포스! 갑자기 나타난 일도련과 닮은 로봇. 과연 그들은 듀얼에서 승리하여 살아나갈 수 있을 것인가?